결국엔 김포시 서울 편입이 드디어 이제 공론화가 시작되면서 이제 총선 카드 플러스 각종 명분을 쌓고 도전하는가 봐요. 김포가 원하면. 근데 서울로 일단 서울시장이 너무 훨씬 서열이 높기 때문에 서울시장이 일단 거의 허락해 줘야지 될 것 같은데, 우선은 김포 분위기는 거의 서울로 원하는 분위기가 너무 있기 때문에 김포는 일단은 오케이인 것 같아요. 김포는 일단은 의견 수렴이 오케이고 당연하죠. 뭐 서울 집값이 지금 벌써부터 뛰고 있으니까. 서울이 이제 문제인데 서울시가 그래서 아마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서울시의 입장은 보니까 강남 쪽들은 뭐 별 상관없을 것 같고, 왜냐면 이쪽이 강서 쪽이잖아요. 강서 쪽들도 뭐 나름 반기는 분위기긴 한가 보네요. 강서 쪽들이 왜 반기는 분위기냐면, 왜냐면 왼쪽이 이제 어디냐면 김포가 이 오른쪽 위에 있잖아요. 왼쪽 위에 있잖아요. 왼쪽에 있으니까 강서 쪽에 이 사람들이 자기가 약간 중심지가 되고 싶은 그 분위기가 있어서 생각보다 괜찮은가 봐요. 강서 쪽의 그 분위기들도. 그러니까 편입 찬성하는 것 같고, 지금 가장 애매한 곳들이 오히려 구리 하남이 지금 되게 또 고민하는 것 같은데, 구리 하남이 아시다시피 어쨌든 김포보다 훨씬 더 지리적으로 인접한데, 이 김포가 내세우는 논리는 결국에 김포공항, 그리고 예전에 아예 강서구 또 김포의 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물론 이건 또 약간 애매한 논리긴 한데 어쨌든 김포공항이 가장 큰 논리인 것 같아요. 김포공항. 근데 김포를 서울로 편입한다. 아, 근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네요. 그쪽이 다 읍으로 돼 있잖아요. 읍. 그러니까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애매하긴 하네요. 이게 아마 차라리 인천시에 편입되는 게 지금 확률 높긴 한데 인천시는 별로 이렇게 뭐 그닥 반응이 없는 걸로 보니까 과연 김포가 서울로 편입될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편입된다면 생각보다 빨리 될 것 같은데 내년 총선 전에 아마 편입시키고자 하는 것 같아요. 한다면은 그만큼 이제 빅 이벤트를 준비한다고 볼 수 있는데 과연 될지.